국민의힘 팔 이이 전당대회 첫날 투표율이 사십사 점 삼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마감됐습니다. 지난해 칠 이이 전당대회 최종 투표율보다 사 점 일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입니다. 이번 전당대회는 강성파인 김문수 장동혁 후보와 혁신파인 안철수 조경태 후보가 각기 지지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정치권에서는 일 차 투표에서 과반 득표자가 나오기는 힘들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. 친한동훈계가 국민의힘 차기 지도부 구성의 캐스팅보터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친한계가 적극적으로 결집하진 않았지만 여전히 큰 세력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당권 경쟁은 물론 최고위원 선거에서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에서입니다. 십이 삼 비상계엄 관련 내란 외환 의혹을 수사하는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재차 소환했습니다. 한 전 총리는 앞선 조사에서 기존 진술을 뒤집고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계엄 선포문을 받았다고 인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우상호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팔 일오 광복절 정치인 특별사면으로 가장 피해를 본 사람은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십이일 정치권에 따르면 우 수석은 전날 기자간담회에서 정치인을 사면하면 민생사면은 빛이 바래고 지지율이 사에서 오 퍼센트포인트까지 빠질 것을 감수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우 수석은 이 대통령은 감수하겠냐고 했더니 필요하다면 해야 할 일을 하자고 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이 텃밭인 호남 표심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습니다. 조국 조국혁신당 전 대표가 광복절 특별사면 복권으로 정계 복귀를 한 만큼 내년 지방선거에서 혁신당과 경쟁할 가능성이 농후한 상황에서 집토끼 민심을 선점하겠다는 것입니다. 이상 데일리안 일 분 뉴스입니다.